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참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뭐냐면 먹는 거예요. 먹는 거. 사람이 밥 안 먹으면 죽잖아요. 그래서 어르신들도 보면은 밥맛이 없다 그러면 그때는 이제 갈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참 그래서 밥맛이 있다는 것이 감사한 거예요. 건강한 겁니다. 그리고 이게 먹는 것 때문에 또 성경에 보니까 마귀가 엄청나게 우리를 시험합니다. 오늘도 나오잖아요. 이 예수님이 40일 동안 40일 금식을 하셨어. 굶으셨어. 그리고서는 이제 마귀에게 이제 시험을 받는데 뭐냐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이 돌들로 떡덩이가 좀 되게 해봐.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잖아. 근데 왜 하나님의 아들이 그걸 못해? 참 어떻게 보면 마귀는 항상 뭐예요? 양면성을 가지고 있어요. 양면성을 가지고. 그러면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우리에게도 그러잖아요. 너 그러면 돈 없으면 이 세상 살아가겠어. 너 쌀 없으면 밥 어떻게 먹어? 배고파 죽잖아. 이것이 가장 우리 인간을 가장 현혹시키고 미혹시키고 어렵게 하는 거예요. 사실 맞잖아요. 근데 마귀는 또 한 가지 알았거든 합법적인 방법을 가지고 접근한다는 거예요. 결국 때로는 가장한 천사로 접근하는 겁니다. 마귀가 막 뿔 달리고 이런 게 아니에요. 가장한 천사로 접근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디에서 무너지느냐? 가장한 천사로 접근할 때 무너져버려요. 그러면 우리의 첫째 하나님께서 첫째 아담을 어디에 보냈어요? 에덴 동산에 보내셨잖아요. 아담과 하와를 보냈어요. 그런데 마귀가 누구를부터 유혹하냐면 여자들부터 유혹해요. 하와에게 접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동산에 있는 실과를 다 따먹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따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마귀가 와서 딱 어떻게 꾀냐면 죽을까 하노라 하면서 살짝 말을 바꿔요. 비슷하게 가면서 끝에서 살짝 바꿉니다. 여기에 하와가 넘어가 버렸어요. 근데 그 선악과가 뭐예요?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운 열매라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따먹고 싶겠어. 이것이 바로 유혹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세상에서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안 할 때는 참 힘이 드는 것 같은데 그것을 할 때는 얼마나 달콤한지 몰라요. 우리 십계명에 보면은 다 나와 있잖아요. 근데 그 십계명을 거꾸로 뒤집으면 다 세라져 이거예요. 하라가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너무너무 이 세상에서는 좋아. 쾌락과 유혹과 세상의 모든 것이 좋아요. 근데 그것이 바로 우리 영혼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이유라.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예수님께서 이 마귀의 시험을 뭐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버렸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도 만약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말씀으로 산다고 그러면서도 잘 안 되잖아요. 솔직한 얘기예요. 왜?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눈만 뜨면 근심, 걱정, 염려가 산더미처럼 불어나 있어. 그래서 첫 번째 시험이 뭐예요? 항상 오는 게 뭐냐면 무엇을 먹을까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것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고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래야만 이 모든 걸 너희에게 더하시겠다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안 그렇잖아요. 당장 사람들이 왜 돈을 자꾸 긁어 먹으려고 왜 욕심을 부리고 그럽니까? 그 먹고 사는 걸 축적해 놓겠다는 거예요. 축적을 해 놓겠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에는 뭐라 그럽니까? 부자가 소출이 많이 났습니다. 그리고 새 곡간을 지어야 돼. 헌 곡간 가지고 안 돼. 너무 소출이 많아가지고. 이게 부자가 뭐라 그래요? 영혼아, 이제는 편히 쉬고 편히 먹고 편히 쉬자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오늘 밤에 내 영혼을 취하면 네 것이 되겠느냐라고 말씀하셔요. 그게 뭐냐면 너희가 좋다 이거예요. 쌓아놔라 이거예요. 쌓아놓고 다 하는데 뭐냐? 그러면 오늘 밤에 내 영혼, 우리 영혼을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그것이 누구 것이 되겠냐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우리 교회가 추구하는 게 뭡니까? 앞으로 우리 교회는 이 선교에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선교에 집중을 하려고 해요. 선교에. 그래서 선교에 올인하고 선교에 집중하려고 아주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래간만에 오셨네. <laughs> 그래서 선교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참 어려워요. 왜? 선교에 집중하려면 우리가 먼저 뭐를 해야 되냐? 마음이 모아져야 됩니다. 마음이 모아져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한 뜻, 한 마음을 품어야 돼요. 그러면 선교를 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고 가야 돼요. 뭐 내 유익을 위해서 한 그런 선교가 될 수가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서 또 마귀가 이 예수님을 시험하는데 뭐요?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그 권세, 네가 메시아면 그 권세로 권능을 행해서 이 돌이 떡이 되게 만들어서 너 지금 배고프잖아. 먹으란 얘기예요. 이것을 우리가 가장 넘어지기 쉬운 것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네가 하나님의 자녀라며, 그렇지 않으라며. 그런데 왜 너 그렇게 사는 것이 그 모양 그 꼴이고 먹는 것도 제대로 못 먹고 맨날 비죽한 거를 못 먹을 인간처럼 빼짝 말라갖고 빼다가만 앙상해갖고 돌아다니노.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를 복잡하게 만들어요. 그렇잖아요. 아니 너 하나님의 자녀라며. 그래서 너 사는 꼬라지가 왜 그러니? 맨날 그렇게 지질이 궁상이고 맨날 그렇게 살아야 되니? 뭐 하나님이 도와주시긴 하니? 이러면서 마귀가 살짝 우리를 속이잖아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돼요? 오늘 예수님께서 물리친 것처럼 뭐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라고 물리쳐야 되는데 물리치지를 못하잖아요. 맞아. 그러면 그때부터는 어떻게 돼요? 마귀가 마음을 주죠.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계속해서 부정적인 것을 갖다 집어넣습니다. 봐라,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시지 않잖아. 너 그렇게 인생 살아갖고 뭐가 될래? 까지 갑니다. 그 정도가 되게 되면 어떻게 해요? 그때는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근심, 걱정, 염려, 앞으로의 삶이 걱정이에요. 또 그 어디까지 가느냐? 노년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까지.
우리가 왜 노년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걱정해요. 우리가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모레 갈지 모르잖아요. 하나님 부르시면 가야 되는 것이 우리 인생인데 우리는 모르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마귀한테 속으면 이렇게 우리가 근심, 걱정, 염려로 가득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저도 그랬어요. 훈련을 많이 받고 이렇게 목회자가 되면 이제는 하나님이 아주 이렇게 삐까번쩍하게 그냥 내 삶을 이 아스팔트가 쫙 깔린 경부고속도로처럼 만들어 주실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것이 아니에요. 그때부터가 시작되는 것이 뭐예요? 가시밭길과 엉겅퀴가 앞에 가로놓이고 있어요. 때로는 장미꽃이 화려하게 보이지만 그 장미꽃 가시가 나를 어떻게 해요? 사정없이 찔러요. 그래서 이 목회라는 것이 뭐냐면 영적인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결국 영혼 하나 세운다는 것이 우리 교회 나왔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그가 예수를 만나야 돼요.
아멘.
그래야만 세워질 수 있어요.
아멘.
그냥 세워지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보십시오. 이렇게 성도들도 오다가 어떻게 갑자기 탁 끊어져 버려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교회만 들다 놓으면 되는 줄 알아. 아니에요. 그들에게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먹여야 돼요.
아멘.
가르쳐야 돼요.
아멘.
예수가 누구신지, 성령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쳐야 돼요. 그래야만 그들이 어떻게 성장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전도라는 것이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 얻으세요 이러잖아요. 물론 그것도 전도입니다. 그거보다 더 이 원문에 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전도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세히 풀어서 가르치는 것이 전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이렇게 말씀으로 들어가라 그랬는데, 근데 우리가 또 조심해야 될 것이 뭐냐면 말씀을 막 사람들이 그런다 해서 막 여기 저기 가서 막 배우잖아요. 큰일 나는 일이에요. 더 헷갈립니다. 하지 말고 가만히 앉아서 하나님 앞에 물어보십시오. 아버지, 내가 말씀의 지혜를 얻기를 원합니다 하고 말씀을 사랑하면 그 말씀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요. 그 하나님께 열어주셔야지 내가 가서 막 배운다 해서 막 새로운 걸 배운다 해서 새로워지고 그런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속임을 당하다 보니까 뭐가 돼? 여기 가서 이것이 맞는다 하고 배워보면 또 그렇고, 여기 가서 저기 맞나 하고 배워보면 또 그렇고, 내가 마찬가지예요. 그러지 마시고 앉아서 하나님과 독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은 열어주셔요.
저도 그런 기도를 많이 했어요. 아버지, 목사가 됐으면 그래도 말씀을 좀 전할 때 사람들이 은혜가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뭐 그냥 쓰기만 하면 뭐 하겠습니까? 하고 막 이렇게 기도했더만 하나님이 너는 말씀을 계속해서 뭐 하라? 기도하면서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라는 거예요. 사모. 사모가 뭡니까? 굉장히 추구하는 거죠. 추구. 계속 말씀. 그래서 말씀을 잘 전하시는 분들이 어떤 분들이 많이 연구하고 이 궁둥이 붙이고 말씀을 연구한 분들이 잘 전해요. 보니까 그래요. 그래서 여기 저기 가서 막 여기가 좋다고 가서 배우고 저기가 좋다고 배우고 이러지 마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과 독대하시고 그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아버지, 내 말씀에 능력 얻기를 원합니다. 저도 말씀을 잘 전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말씀을 알지 못합니다. 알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고 지각을 열어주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잘 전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 주옵소서 할 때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거예요. 뭐든지 그래요. 은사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 구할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이 청년 때 내 친구들 5명이서 이제 이렇게 교회를 갔어요. 근데 이제 그때는 뭐 교회 가기 전에 이제 한 잔 하고 이제 갔어요. 이렇게 기념으로 이렇게 한 잔씩 하고 이제 이렇게 철야를 갔는데, 친구가 5분도 안 돼서 방언을 받아버렸어요. 나는 뭐 열심히 했는데도 방언이 안 터져. 그래갖고 좀 그때 마음으로 좀 열이 받았어. 그래갖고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 구했어요. 아버지, 왜 나는 안 주십니까? 이 친구는 나보다 더 못된 놈인데 왜 이놈한테는 방언을 주시고 나한테는 안 주십니까? 하고 막 구했어요. 그랬더니만은 5분도 안 돼서 오토바이 가는 소리가 나더니만은 그냥 열려버려요. 이렇게 우리가 사모하지 않아서 안 주시는 거예요. 사모하면 하나님은 주셔요. 또 그리고 우리가 내가 이걸 받아가지고 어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겠다는 어떤 이런 게 없이 이걸 받아서 내가 좀 가오대를 잡아보겠다. 그건 안 주셔요. 백날 부르짖어도 주시지를 않습니다. 왜? 우리의 영달을 위해서 쓰려면 안 주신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는 것은 뭐냐면 신명기 8장 3절 말씀입니다. 뭐냐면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 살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왜 우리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낮추십니까? 우리가 이게 배가 부르고 이게 안정이 되면 좋다 그러는데 그것이 좋은 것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러면 뭐가 없어지냐? 기도주를 잡지를 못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를 못합니다. 저도 배가 약간 불러보니까 그때부터 어떻게 되느냐면 자꾸 이렇게 저것만 추구해요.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살아볼까? 어떻게 하면 뭐 해볼까? 이런 생각만 해요. 그런데 기도 제목을 주시면 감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왜? 나를 낮추신대요. 그 다음에 나를 줄이게 하신대요. 우리가 줄여야 찾잖아요. 지난날 보면은 오 사방이 가로막혔을 때 누구만 바라봐요? 예수만 바라보잖아요. 그 하나님께 구하잖아요. 살려달라고, 나를 인도해달라고 이렇게 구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배가 불러버리면 어떻게 해요? 그때부터 찾지를 않아. 그리고 세상이 얼마나 화려합니까? 내가 조금만 있으면 어떻게 해요? 너무너무 편리한 세상이야. 내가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다 가질 수 있잖아요. 그 여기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다 거기에 젖어들고 있어요. 믿는 사람들조차도 거기에 세상의 쾌락의 유행에 젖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 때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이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데, 우리는 메시아 하면은 뭐든지 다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하시는 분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메시아임에도 불구하고 40일 동안 금식하신 후에 줄이셨잖아요. 여러분, 40일 금식하면 얼마나 배가 고프겠어요. 그러니까 마귀가 바로 그 찬스를 이용해서 뭐요? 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요. 이게 뭐냐? 메시아, 이때 당시 사람들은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메시아가 어떻게 해요? 자기들을 오면은 로마의 앞제비에서 해방시켜주고, 자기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주고, 자기들을 어떻게 해요? 하늘의 만나로 채워주는 줄 알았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정반대예요. 예수님이 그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으로 이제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잖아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겉옷을 펴서 길에 펴며 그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뭐라 그래요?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이요 하면서 찬송하잖아요. 그게 왜 찬송하냐면 그들을 잘 먹고 잘 살게 해줄 왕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왜? 이들은 그 성경에서 보니까 어떻게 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했잖아요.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로 5,000명이 남고도 먹고도 12광주리를 거두는 것을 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것만 보는 거예요. 배불리 주고 자기들 편하게 살게 해주는 이런 왕으로 생각하고 그렇게 막 호산나 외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요? 나는 그게 아니라 죽으러 간다라고 말씀하시니까 뭐요? 다 제자들조차도 도망을 가버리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때에 항상 목숨을 어떻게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가 살아보려고 산다는 것이 사는 게 아니에요. 이 시대는 어차피 우리는 언젠가는 이 세상과 맞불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너 예수 믿을래? 아니면 믿지 않을래? 이때가 옵니다. 그때 어떡할 거예요? 각오하시기를 바라게요. 어차피 한 번 왔다가 한 번 가는 인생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그래야지 실컷 예수 믿고 놓고 실컷 고생해놓고 훈련 받아놓고는 나중에 가서 아유, 저 모르겠는데 이러면 안 된다. 왜? 어차피 우리는 예수의 생명을 얻은 자들이기 때문에 그분 앞에 모든 걸 맡기고 가면 됩니다.
아멘.
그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그 마귀의 유혹 방법은 친절을 가장한다. 마귀가 올 때 이렇게 뿔 달려서 오는 게 아니에요. 친절 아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해서 온다는 거예요. 달콤하게. 하와에게도 그렇게 왔잖아요. 그래서 이 여자가 넘어지니, 하와가 넘어지니까 바로 누가 넘어져요? 아담이 넘어지는 겁니다. 지금도 그러잖아요. 남자들은 용감하지만 그 남자들을 다스리는 건 누구예요? 여자입니다. 맞잖아요. 우리 김나희 목사님을 봐도 우리 이정희 집사님을 다스리는 건 우리 김나희 목사님이잖아요. 맞잖아요. 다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하잖아요. 다 어느 가정이나 다 똑같아요. 이 남자가 대단한 것 같지만 결국 그 남자를 움직이는 건 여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소리 없이 다가오는 친절, 그런 것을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뭐가 있어야 되냐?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영의 분별, 삶의 사리 분별, 이런 걸 할 수 있어야 돼요. 분별력이 없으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갔다가 시험 들고, 여기가 좋사오니 하고 갔다가 마음의 시험 들고 피먹는 겁니다. 그래서 분별해야 돼요. 분별해야 돼요. 마귀는 가장한 천사를 빙자해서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또 마귀는 뭘 하냐? 하나님 앞에 우리를 자꾸 불신하게 만들어. 지금 오늘 예수님께서도 가르쳐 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꾸 불신하게 마귀가 너 배고프잖아. 이 돌로 떡덩이가 되게 해서 먹어봐. 그럼 너 배부를 거 아니야. 너 하나님의 메시아라며. 네가 아들이라며. 왜 그러고 있어? 이거잖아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너 하나님의 자녀라며. 너 좀 능력도 나타내봐. 그러잖아요. 그럼 그때 우리 어떻게 하겠어요? 어떻게 말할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보는 게 바로 그거잖아요. 이적과 표적을 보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되냐? 바로 오늘 말씀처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하면서 땅 물리쳐야 되는데 못 물리치죠.
아멘.
그냥 우물우물 하다가 그러면 그렇지 이렇게 나오죠. 살아있기는 뭐가 살아있어 하면서 불신을 얘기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항상 말씀으로 물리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양자택일의 제한으로 항상 마귀는 나타난다는 거예요. 어느 편이든지 마귀를 이 양자택일을 하라는 거예요. 이거냐 이거냐. 오늘 예수님에게도 이거니 이거니 이렇게 묻잖아요. 그럴 때 예수님은 과감히 말씀을 택하셔서 말씀으로 물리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두 번째는 천하 만국을 보이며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절하는 거예요? 마귀한테 절하는 거예요. 마귀한테 숙이라는 겁니다. 그때 이 답은 뭐냐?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아멘.
세 번째 보니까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는 거예요. 뛰어내리면 천사가 바치지 않겠냐. 즉 그것을 기적을 좀 보여다오 이거잖아요. 그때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아멘.
그렇게 세 가지 시험을 마치고 어떻게 해요? 마귀는 떠나고 천사가 나와서 예수님을 수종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의 말씀은 뭐냐? 오늘 마귀는 우리의 먹는 거 문제로, 또 입는 거 문제로, 또 우리가 보는 거 문제로, 또 우리의 욕망의 문제로 이런 걸 가지고 시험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늘 깨어서 기도함으로 이런 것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